최근 국내외 전자상거래 시장의 급속한 성장에 따라 국제물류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에 맞춰 시랑종합물류는 중국과 한국 간의 국제물류 서비스를 강화하고 있으며, 오늘은 군산항과 중국 석도항을 중심으로 한 전자상거래 물류 서비스에 대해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중국 석도항에서 군산항으로의 선적 서비스를 제공하며 선적일은 매주 월요일, 수요일, 토요일로 일정하게 진행됩니다. 이에 따라 선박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에 군산항에 입항합니다. 운항하는 선박은 엠브이지엔에스엔피에알입니다. 이와 같은 안정적인 운항 스케줄을 통해 고객님들의 상품이 안전하게 그리고 일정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군산항은 최근 전자상거래 물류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 일에 개장한 군산세관 특송물류센터는 군산항의 물류 서비스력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이 특송물류센터는 연간 육백만 건 이상을 처리할 수 있는 대용량 엑스레이 검색기 삼 세트와 특송화물 정보와 엑스레이 이미지를 동시에 표시하는 최첨단 동시구현 시스템 삼 세트, 그리고 마약 및 폭발물 탐지기 등 최신 감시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급 장비를 통해 화물의 안전검사와 신속한 통관을 지원하며 물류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군산항으로 입항한 특송화물이 평택, 인천 등 다른 항구로 보세 운송된 후에야 통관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군산세관 특송물류센터의 개장으로 이와 같은 번거로운 과정이 사라졌습니다. 군산항에서 입항한 화물은 즉시 군산세관 특송물류센터에서 검사와 통관 절차를 진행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통관 시간이 대폭 단축되었습니다. 시랑종합물류는 이러한 군산항의 우수한 물류 환경을 활용해 고객님들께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자상거래의 특성상 빠른 배송이 필수적이며 회사는 입항부터 배송 완료까지 단 삼 일 만에 가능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물류 체인의 각 단계를 세밀하게 계획하고 최적화하며 입항 후 신속한 검사와 통관, 그리고 안정적인 국내 배송 서비스를 통해 고객님들의 상품이 빠르고 안전하게 소비자로 전달되도록 보장합니다. 또한 시랑종합물류는 전자상거래 업체들이 직면하는 다양한 문제와 요구사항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국제물류는 환율 변동, 수출 수입 규제, 물류 비용 등 다양한 불확실성 요소로 인해 업체들에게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회사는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며 전문적인 전문가 팀을 통해 국제물류 관련 법규 및 시장 변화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님들께 정확한 정보와 최적의 해결책을 제공하여 안심하고 업무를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시랑종합물류는 군산항과 중국 석도항 간의 물류 서비스를 통해 전자상거래 업체들이 더욱 활발하게 국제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안정적인 운항 스케줄, 최첨단 물류시설, 빠른 통관 및 배송 서비스를 통해 고객님들의 상품이 안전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시랑종합물류는 고객님들의 신뢰를 더욱 강화하며 국내외 전자상거래 시장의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